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토익을 책임지는 종로 와이비엠 끝장 토익 RC 박진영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비교 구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은 정말 자기 PR 시대죠? 그래서 뭔가 여러분의 특징을 형용사나 부사 같은 걸로 설명을 할 때 그냥 그렇게만 설명하는 것보다는 뭔가 비교를 조금 하면서 설명한다면 남들한테 어필이 조금 더 잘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럴 때 쓰는 비교 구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비교 구문은 일단은요, 세 가지가 있는데 원급 비교, 비교급 비교, 최상급 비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세 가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원급은 그냥 내가 뭐 이러한데 뭐 다른 비교 대상을 하나 선정을 해서 그거만큼 그렇다 할 때 쓰게 되겠죠. 그게 원급이고요. 그다음 비교급은요, 한 대상을 주고 그거보다 내가 뭐하다 할 때 쓰는 게 비교급인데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비교급은요, 대부분은 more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more, more이 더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원래 중요한은 important인데 강조해서 이거보다 더 중요하다 이럴 때 쓰는 게 more important, 비교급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무조건 more만 쓰는 건 아닙니다. 좀 긴 거는 more를 앞에만 붙이면 돼요. 뭐 more important, more beautiful 이런 거 다 more를 붙이면 되는데 좀 저희가 짧은 단어들 있죠? 그래서 일음절의 짧은 단어들은요, more까지 쓰기에는 너무 단어 자체가 짧은 거예요. 그래서 more에서 여러분들 여기 er만 가지고 와서 뒤에다 갖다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에 나가서 더 싼 할 때 more cheap 그러면 창피해요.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럴 때는 more 대신에 뒤에다가 er을 붙여서 cheaper. 그 다음에 안전한도 더 안전한 more safe가 아니라 safer 이렇게 er을 좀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er을 붙이는 것도 비교급이다 라고 해서 more er 이렇게 기억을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최상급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최상급은 일단은 누구보다 더 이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최고로 가장 이럴 때 쓰는 게 바로 최상급이 될 거예요. 그럼 최상급은 누구를 붙이냐? 그럼 베스트 아닙니다. 베스트는 불규칙이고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규칙으로 많이 들어갈 때 쓰이는 거는 most예요. 그래서 more, most 이렇게 외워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런 거 할 때는 most important. 그럼 가장 아름다운은요? most beautiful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근데 또 무조건 most를 붙이는 게 아니라 좀 짧은 단어 있죠? 짧은 단어를 쓸 때는 뒤에다가 est를 대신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싸다 할 때도요, most cheap 아닙니다. cheapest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걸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비교급은 more이나 er, 최상급은 most나 est라고 잘 기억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완벽하게 오늘 비교급, 최상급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근데 그런데 저희가 좋게 해가지고요. 더 뭐하다, 가장 뭐하다 이런 비교급도 있지만 가끔씩 열등감을 나타낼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더 뭐뭐하다가 아니라 반대로 덜 뭐뭐하다. 그러니까 이건 이거보다 덜 중요해. 이런 거 쓰고 싶을 땐 누구를 쓰냐면요. 따로 있어요. 그래서 more 대신에 이번엔 누구를 쓰냐면 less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more important은 더 중요한이지만 less important 하면 덜 중요한이 되겠고요. less는 원래 단어가 짧던 길던 그냥 무조건 다 앞에 less를 붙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게 아니라 아예 가장 덜 중요한, 가장 덜 중요해 뭐 이런 식으로 가장 안 좋게 얘기를 할 때는요. most가 아니라 least를 붙이면 돼요. 그럼 아시겠죠? 그래서 least important 그러면 가장 안 중요한 이런 느낌이라 less랑 least는 열등 비교다라고까지도 알아두신다면 여러분들 이제 비교급 그렇게 어렵지 않구나라고 이제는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비교급 모양을 외우긴 외웠어요. 근데 이렇게 외웠는데 문장 내에 또 못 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문장에 이런 비교급들이 어떻게 녹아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배운 비교급은요, 엄밀히 말하면 여태까지 외웠던 약간 부사? 그 부사랑 약간 비슷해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주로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주게 됩니다. 양옆에서 들어가서. 근데 첫 번째 나오는 비교가 바로 as as 원급 비교란 비교급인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원래 문장은 이래요. B형으로 자, 앞에 있는 수소 자동차는 is reliable. 믿을만하다라고 썼었는데 이렇게 그냥 믿을만하다라고만 쓰니까 뭔가 느낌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비교 대상 하나 가져왔습니다. 가솔린 자동차를 가지고 와서 가솔린 자동차만큼 믿을만하다. 이렇게 원급으로 비교를 해줄 건데요. B형 is reliable은 그대로 쓰시고 B형 사이에 as가 한번 들어가고 뒤에 또 as 다음에 비교되는 대상까지 쓴 게 요게 바로 이제 비교급 이다 라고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급 비교라고 해서 저희가 외울 때는 as as 원급 비교 외울 거예요. 근데 as as가 이렇게 B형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서 형용사만 꾸며주냐? 그것도 아닙니다. 부사도 꾸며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밑에 예문을 한번 볼게요. 자, 그 장치는요, 이제 자료를 갖다 처리하는데 quickly 부사를 썼어요. 빠르게, 이제 빠르게 처리를 합니다라고 했는데 얼만큼 빠른지를 갖다가 원급 비교로 꾸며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부사를 가운데 두고 그 앞에 as가 한번 또 붙고 as 다음에 이렇게 비교 대상까지 붙어서 슈퍼컴퓨터만큼이나 빠르게 처리를 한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보시다시피 굳이 as as가 꼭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죠. 약간 무미건조하게 <laughs> 얘기할 때는 그냥 형용사나 부사 자체만 써도 되는데 그 형부를 강조하고 싶을 때 양옆에 as as가 들어간다. 이게 바로 원급 비교도 알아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시험 문제 출제될 때는 이래요. as가 여기 나왔으면 뒤에 as 쓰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as as 원급 비교.
미리 자연스럽게 따라하셨죠, 여러분들? 자, 그럼 원급 비교는 끝났고요. 그 다음 비교급 비교로 가보도록 하기 전에 어, 한 가지 놓칠 뻔했네요. 자, 이번에는 저희가 원급을 쓰는 관용 표현을 조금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관용 표현은 뭐가 있냐면 as as까지는 외웠고 이제 뭐와 똑같은이라고 쓸 건데 as as가 아니라 앞에 the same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same same 우리나라 말로 막 이렇게 하잖아요. 뭐랑 똑같을 때. 근데 same same이 아니라 the same as까지 해서 뒤에서부터 뭐와 같은 이라는 관용 표현 숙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는 as as 다음에 비교를 하는 대상을 써서 그거만큼 뭐하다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as as 다음에 possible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주어 쓰고 can이 들어가서 요때는 해석이 다른 거랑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한 가능한 뭐한 만큼 해라. 그럴 때 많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은 as carefully as possible 이라고 하면 가능한 좀 세심하게 다 살펴봐라. 또는 as carefully as they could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특이하구나. as as 다음에 possible, 그다음에 they could 이런 게 올 수도 있다구나 라고 해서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오늘 배운 as as는 뒤에 뭐만큼이었는데 그 앞에 배수가 붙게 되면요. 그거에 딱 몇 배만큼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as, as 앞에 누가 붙었어요? twice가 붙은 거 보이시죠? 그러면 뒤에 있는 이거만큼이 아니라 이거의 두 배만큼 이런 식으로 서술을 또 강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관용 표현까지 했으니까 이제 완벽합니다. 원급 비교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보기는 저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너무 쉽죠? 해석을 다 할 필요도 없네요. 자, 앞을 봤더니 누가 나왔어요? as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럼 as의 짝은 누구였는데요? as as 원급 비교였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여기도 as를 써가지고요. 지금은 딱 필요된 만큼 이렇게 as에 써서 정답은 B 들어간 겁니다. 또 이렇게만 끝나지 말고 as as가 누굴 꾸며줬나 봤더니 이번에는 often, 자주, 종종이라는 부사를 썼어요. 그래서 필요되어지는 만큼 종종, 자주 이런 느낌으로 쓰였으니까 알아놓으세요. 자, 그럼 이제 한 문제만 더 풀어보도록 하죠. 여기도 문제가 있는데 너무 또 쉬운 거예요. 앞을 봤더니 as as 나왔죠? 근데 좀 깜짝 놀랐습니다. 원래 앞에 as가 나왔으면 뒤에 as를 쓰려고 봤는데 벌써 as가 나와버린 거예요. 그럼 이럴 땐 어떻게 푸셔야겠어요? 이때는 as as에다가 의존을 하시면 안 됩니다. 뒤에 이렇게 나와서 뒤에 있는 것만큼이라고 as as 원급 비교는 다 썼고요. 그럼 as as가 지금 누구를 꾸며주냐? 그게 중요해요. 근데 그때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as as가 약간 부사 같은 느낌이라 없애버리고 그 앞에 보면 딱 나옵니다. 그 앞에는 twice 두 배만큼 나왔고 그 앞에 비동사 나온 거 보이시죠? 이게 중요하네요. 저희가 원래 시험 문제에서 비동사 다음에 누구 쓰기로 약속을 했었죠? 그죠? B형 쓰기로 했던 거 기억나시죠? 앞에 주어를 보충해주는. 그래서 지금은 앞에 있는 주어를 꾸며주는 B형 형용사가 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중에 형용사를 찾아볼게요. 형용사는 어떤 게 형용사죠? 그렇죠. able로 끝난 게 형용사였죠. 그리고 durable은 오래가는 약간 견고한 이런 느낌이라서 지금은 일반적인 concrete의 딱 두 배만큼 durable, 오래간다. 이런 식으로 써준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as as가 나오면 그 앞을 봐서 비동사가 나오면 형용사, 그렇지 않으면 주로 부사를 꾸며준 거니까 형부를 양옆에서 꾸며주는 게 as as다. 그때 형용사냐 부사냐 문제도 많이 나오니까 그것까지도 신경을 꼭 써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다시 한번 배워볼게요. 형부를 꾸며주는 as as 말고요. 이번엔 다른 걸 넣어보겠습니다. as 자리 이번에는 more를 넣어볼 거고요. 또 뒤에 as 자리는 than을 넣어볼 거예요. 이게 바로 비교급 비교입니다. more than. 그 밑에는 해석이 뒤에 것만큼 뭐뭐하니 아니라 뒤에 거보다 뭐뭐 더한 이런 느낌이 들어가요. 그래서 원래는 B형으로 이렇게 우리 온라인 광고가 effective, 효율적이다, 효과적이다라고 썼는데 좀 강조하고 비교를 해주기 위해서 뒤에 print advertising, 인쇄 광고보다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쓴 거겠죠? 그래서 more than 비교급 비교 알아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more than 사이 형용사만 오는 건 아니었죠. 부사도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accurately, 정확하게 란 부사를 썼는데 양옆에 more than을 또 추가해서 이전에 보다 더 자세하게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 아까 as as 말고도요. more than 비교급 비교라고도 알아놓으세요. as as, more than 그렇게 들어가는 거 아셨죠? 근데 비교급은 여러분들이 한 가지를 꼭 추가적으로 더 외우셔야 돼요. 이때는요, 그냥 뒤에 거보다 더 뭐하다라는 뜻인데 그때 더를 훨씬 더 강조를 하고 싶어서 그냥 더가 아니에요. 훨씬 더 이렇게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럼 그때 more 앞에 특히 붙는 아이가 있는데 그때 오는 여기 이렇게 다섯 마리 한 번씩만 읽고 갔죠. Much, even, still, far, a lot 이렇게 외워주셔야 되는데요. 이때는 원래 뜻이 다 없어요. 뭐 even도 이때는 심지어로 나온 게 아니고 still도 여전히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비교급 항상 more 앞에 붙어서 훨씬이란 뜻으로 많이 쓰이는 그런 비교급 앞에만 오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따로 암기를 해주셔야 되겠고요. 이 중에서 특히 시험 문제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거는 much예요. much. 그래서 much도 I love you so much 이럴 때만 much 쓰지 마시고요. 이제 빈칸 뒤에 more이 나왔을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저 요까지 읽을까요, 여러분들? Much more, much more. 훨씬 더 이렇게 좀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훨씬 더 비싼 어떻게 쓰면 되죠? Much more expensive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것까지도 알아놓으세요. 제가 형광펜 표시한 거는 꼭 외워주셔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도 역시 관용 표현, 숙어도 조금 외우셔야겠죠? 자, 그럼 이때도 보면 비교급이 등장하긴 하는데 첫 번째 것부터 예를 볼게요. 비교급 앞에 the가 붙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the는 저희가 다음에 배울 최상급 앞에 많이 붙어요. 근데 예외로 비교급 앞에 the가 붙을 때는요, 딱 두 가지 숙어가 있으니까 좀 기억을 해줄게요.
The 비교급, 쉼표 the 비교급 이렇게 나온다면 특별한 표현이에요. 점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라고 해서 회사에서 적용되는 말이네요. The longer you work, 네가 더 오래 일하면 일할수록 the more you get paid, 돈을 더 많이 벌 것이다 라고 해서 the 비교급, 쉼표 the 비교급 이런 특수한 표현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좀 요 밑에도 볼게요. 이제는 the 다음에는 원래 최상급이 많이 나오는데 비교급이 왔다면 뒤에를 또 보셔야 돼요. 뒤에 of the two가 항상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그때는 두 개가 이미 있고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더 뭐하다 할 때는 the 비교급 of the two 이런 모양이 갖춰지게 되니까 이것도 예외로 좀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쉽네요. 비교급 뒤에 and 비교급을 더 쓴다면 점점 더 뭐하다 이렇게 강조를 해주는 거겠죠. So faster and faster, 점점 더 빠른, 빠르게 이런 느낌이니까 이것도 예외로 알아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cannot be 비교급이 나오면 나쁜 말이 아니에요. 더 이상 뭐뭐 할 정도 없, 더 이상 뭐뭐 할 수 없다. 그래서 최고로 좋다. 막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uh, could not, uh, couldn't be better 이라고 하면 더 이상 좋을 수가 없다. 이게 진짜 최상의 상태다. 이럴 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이한 관용 표현까지 가볍게 알아놓으세요. 그 다음에 이번엔 최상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상급은 누구를 쓰시면 되죠? 그렇죠. 아까 원급 비교는 as as, 비교급 비교는 more than, 최상급은 best 하지 마시고 most 가시면 되겠습니다. most. 그래서 지금은 most를 원래는 쓰시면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짝은 누구랑 많이 나오냐면 어디 안에서 가장 그렇다 in이 쓰거나 아니면 뭐뭐 중에서 가장 그렇다 of를 많이 쓰는데 토익에서는 of가 조금 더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the most 최상급이 나왔다면 주변에서 한번 of를 찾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은 원래 뒤에 붙었을 수도 있는데 쉼표가 앞으로 튀어나갔네요. 이때 of는 단순히 의가 아니라 중에서란 뜻이라서 스태프 멤버들, 모든 스태프 멤버들 중에서 미스터 부스가 가장 이제 carefully하게 일을 한다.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최상급은 여러분 이렇게 외울게요. The most of 최상급 비교. 이렇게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최상급은 앞에 the가 좀 많이 붙는 편이에요. 같이 외워주세요. 근데 모든 최상급이 이렇게 생겼을까요? 그건 아니었죠. 아까 저희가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했었는데 좀 짧은 글자들은요, the most를 붙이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조금 따와서 뒤에 가다 붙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was large, 원래 더 큰 이거, 큰 이거였었는데 이제 the는 그대로 오고 뒤에 이에스티를 이렇게 더 붙을 수도 있어요. The largest 이렇게요. 그래서 요 모양까지도 좀 알아놓으세요. 최상급은 아까 제가 of랑 잘 나온다고 했으니까 of를 또 찾아보니까 여기 있네요. 그래서 모든 다른 비슷한 이벤트들 중에서 이게 가장 크다. 이렇게 최상급 나왔으니까 암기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최상급을 쓰는 관용 표현도 보시긴 보셔야겠죠? 자, 그럼 관용 표현 누구 나오냐면요. 이제 최상급 앞에 서수가 또 붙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he most important까지만 하면 가장 중요한이었는데 그 앞에 서수로 second가 들어가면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이런 게 이렇게 붙을 수도 있구나 알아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회화 표현에서도 많이 하는데 이제 사실 되게 좋은 것들이 좀 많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모모한 것들 중에 하나이다 라고 말할 때는요. one of the 최상급 다음에 복수명사를 쓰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교재에 나온 예문은요. One of the organization's biggest sponsors 라고 해서 그 단체, 조직에서 가장 큰 스폰서 중에 한 명이다 라고 해서 여러 명인데 그 중에 하나를 뭔가 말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쓰이기도 하니까 이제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까지 보셨고요. 저희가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를 지금부터 풀 건데 일 번 문제는 쉬워 보이지만 시험장에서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틀리는 문제예요. 근데 보기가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신나는 마음으로 빈칸 앞을 보는 거죠. 빈칸 앞을 봤는데 누가 나왔어요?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문제. 비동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난 나머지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를 써야겠다. B형. 그냥 형용사 쓰면 틀립니다. 뒤를 보셔야 돼요. 뒤를 봤더니 누가 나왔죠? 그렇네요. than이 나왔어요. Than. 그럼 than은 원래 누구랑 짝이었습니까? 기억나시죠? 오늘 비교급 세 가지를 배웠는데 more than 비교급 비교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럼 그냥 형용사를 쓰는 게 아니라 비교급 형용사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원래 than의 짝은 more이었는데 지금 more 붙은 거 있나요? 없죠. 왜냐면 small 너무 짧고 일음절이라 그때는 more를 쓰는 게 아니라 more에서 요 이알만 가져와서 뒤에다 붙이기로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때는 어떤 걸 쓰셔야 돼요? smaller than. 정답은 A 쓰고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more than, er than 둘 다 암기를 해놓으세요. 그 다음에 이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실제로 되게 많이 틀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빈칸 앞을 보니까 the가 나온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거의 초급자분들이 이렇게만 생각을 해요. 선생님, the 다음에 무조건 명사가 나와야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럼 the 다음에 명사만 나오는 게 아니라 아까 제가 살짝 언급을 해드렸지만 the 다음에 최상급이 나올 수도 있어요. 최상급 비교가. 그래서 혹시 최상급 비교를 쓸 건가 봤는데 아까 최상급은 어떻게 생겼죠? The most 이렇게 생겼고요. 같이 오는 짝이 누구였어요? 어디 중에서 라는 뜻의 of 있었던 거 기억나요? 혹시 of가 나오나 봤더니 어, 맨 앞에 이렇게 당당하게 나온 거예요. Of. 그럼 이때는 최상급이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해석은 모든 후보자들 중에서 가장 전도 유망한 이렇게 쓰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of랑 짝이었던 the most of 최상급 비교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the most 찾습니다. 정답은 A 쓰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 문장은 be형으로 be promising, 이제 전도 유망하다인데 그 사이에서 the most가 들어간 거네요. 가장 전도 유망하다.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의 대망의 마지막 문제 가보도록 할게요. 보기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네요. <laughs> 그래서 약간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때도 빈칸 앞을 먼저 봤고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쓰나 봤는데 뒤에 벌써 형용사가 나왔어요. high까지만 하면 그냥 일반 원급의 형용사고요. 뒤를 봤더니 이알이 붙은 거 보이시죠? 아, 그럼 이것도 원래는 더 높은이라고 해서 more 같은 걸 쓰고 싶었는데 좀 짧아서 뒤에 higher 이렇게 붙은 거겠죠? 그러면 더 높다 이런 말을 쓸 건데요. 이 앞에 누가 와야 될까요? 기억나세요? 원래 비교급 more이나 er 앞에 붙는 애가 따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훨씬 더 높은 이런 거 할 때 쓰는 건데 그 훨씬이 누구였죠? 그렇죠. 지금 기억이 안 난다면 다시 앞장으로 돌아가서 외우셔야 돼요. 비교급 앞에 많이 나와서 훨씬이라는 아이는 바로 much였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아까 I love you so much 때만 외우지 말고 much more 외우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much more 외우셔서 much higher, 더 높은, 훨씬 더 높은 이란 뜻으로 강조하는 거니까 기억을 해보세요. 그럼 훨씬 더 큰은 아까 뭐였죠? Much larger 뭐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그 짧은 버전까지도 알아놓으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제는 형부, 형부, 형용사, 부사 양옆에서 꾸며주는 as, as, more than, the most of 이렇게 비교급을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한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완벽하게 암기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